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구월 일일 아, 월요일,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아, 한국은 그 노동절이 아마 오월 일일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여기는 그 구월 일일이 여기가 노동절이에요. 그래서 오늘 쉽니다. 전체가. 그거는 제가 이제 <laughs> 안 해요. 명절을. 자, 오늘은 이제 저희가 그 구십, 시편 구십칠 장 나갈 차례입니다. 벌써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도 이제 그 마지막 그 세 달인가? 네 달 남겨놨나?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어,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구월 일일이네요. 자, 오늘은 God the Supreme Ruler 구십칠 장입니다. 하나님이야. 하나님이 누구냐면 the Supreme Ruler야. 최고의 통치자. 최고의 통치자이신 하나님. The Lord is King. Earth be glad. The Lord, 주님은 is King, 왕이십니다. Earth, 땅이요. Be glad, 기뻐하라. Rejoice, you island of the seas. Rejoice, 기뻐하라. You, 너희 island, 섬들아. 근데 섬이 어디에? Of the sea. 그 바다들의, 바다에 있는 그 섬들아. 그러니까 여기서 항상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you, 너인데 너희가 누구냐면 island라는 거예요. 섬이라는 거예요. 섬들. Cloud and darkness surround him. He rules with righteousness and justice. Cloud, 구름과 darkness, 어둠이 surround, 이 surround가 동사예요. Surround him, 그분을 둘러쌌습니다. 쌉니다. He, 그래서 그분께서는 rules, 통치하십니다. 다스리십니다. 뭘로? With righteousness and justice. 정의로움과 아, 정의로서, 의로움과 정의로서. Fire goes in front of him and burns up his enemies around him. Fire, 불이 goes, 갑니다. In front of him, 그분 앞으로 가, 가고 goes, 가서 and burns up. goes, burns, 이게 이제 동격이에요. 태웁니다. up이 붙어 있으면 완전히 다 태운다는 거야. 완전히 다 태웁니다. His enemies, 그분의 적들을 around him, 그분을 주위에 있는 적들을 다 태웁니다.
His lightning, His lightning uh, uh, lights up the world. Uh, the earth sees it and trembles. His lightning, 그분의 번개불이 light up, 불을 붙입니다. 그러니까 빛을 비춥니다. 이건 불타는 불이 아니고 이거는 빛이야. 그 번개가 light up, 비춥니다. The, the world, 세상을, up이니까 세상을 다 비춘다는 거예요. 그리고 the earth, 땅이 sees it, 그걸 봅니다. it을 본다는 거야. it이 뭐냐면 세상을 비추는 걸 본다는 거야. 그리고서 trembles, 떱니다. 무서워 떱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가 해석을 그 책들을 해석하는 걸 보면 it이라 that이나 this나 뭐 이런 거, 특히나 it 같은 거를 불분명하게 해석을 해주고 넘어가요. 그러니까 해석을 하지 않아. 뭐냐면 해석을 하시는 분이 잘 모를 수도 있고 그냥 이게 뭔지 몰라서 그럴 경우도 있어요. 근데 영어가 한 단어 단어 하나하나가 그 쓸데없이 써 있는 게 없어요. 정확하게 뭘 지시를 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해석을 할 때 it이 뭘 뜻하는가, that이 뭘 가르치는가, this가 뭘 의미하는가, 이런 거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예, 그 전체 스토리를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it이 나오거나 that이 나오거나 뭐 이런 거 할 때 이게 뭐다 하는 거를 제가 꼭 지적을 해드리는 거야. 그래야만 우리가 어떤 문장을 만나든 간에 해석을 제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the earth가 sees, 보는 거야. it을, 그것을 봅니다. 그게 뭐냐면 이 에, 하나님의 그 빛이 온 세상을 다 비추는 거, 그거를 보고서 and trembles, 무서워 떱니다. The hills melt like wax before the Lord, before the Lord of all the earth. The hills, 산들, 산들이 melt, 녹습니다. Like wax, 그 밀랍처럼. 어디에서? Before the Lord, 주님 앞에서. 그리고 before the Lord, 주님 앞에서야. 또 뭐에? Of all the earth, 온 땅의 주님 앞에서 말입니다. The heavens, 아, hills부터 안 보였네. 이제 예, 하겠습니다. 조절하겠습니다. 제가 혼자 하는 거라서 그래요.
The hills, 산들이 melt like wax, 왁스처럼, 밀랍처럼 녹습니다. 어디에서? Before the Lord, 주님 앞에서 녹습니다. Before the Lord of all the earth, 그러니까 어, 온 땅의 주님 앞에서 말입니다. The heavens proclaim His righteousness and all the nations see His glory. The heavens, 하늘들이 proclaim, 선포합니다. His righteousness, 그분의 의로우심을, and 그리고 all the, all the nations, 모든 민족들이 see, 봅니다. His glory, 그분의 영광을. Everyone who worships idols is put to shame. All the gods bow down before the Lord. Everyone. Everyone이 누구냐? Who를 설명하는 거야. 그러니까 everyone is예요. 동사가 is야. 그래서 everyone이 is 다음 거야. 근데 everyone이 누구야? Who worships idol이야. Idol, 우상들을 섬기는 자들이, 모든 자들이 is put to shame. Is put, 넣어진 거야. 넣어져 어디에? To shame, 부끄럽게. 그러니까 그 is put을 한 단어로 봐야지. 그러니까 어, 그 모든 그 우상들을 섬기는 자들이 그 부끄럽게 됩니다. 이제 요 세미콜론 중에 상세 설명. All the gods bow down. 모든 잡신들이야. 요게 이제 주어야. 모든 잡신들이 bow down. Bow가 동사. 절합니다. 엎드려 절합니다. Before the Lord. 주님 앞에서. The people of Zion and glad. And 아, 아니구나. <laughs> 아구나. 제가 이 아침에는 초점이 잘 안 맞아가지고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눈을 저도 개슴츠레 눈을 제가 돋보기를 지금 안경을 쓰고 있는데 눈을 이 안경을 쓰고도 개슴츠레하게 눈을 조리개를 조여가지고 봐야 <laughs> 제가 이걸 확실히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안 보여서 그래. The people of Zion are glad and the cities of Judah rejoice because of your judgment, O Lord. The people of Zion, 지온 백성이, 지온의 사람들이 are glad, 기쁩니다. And 그리고 the cities of Judah, 주데의 도성들이 rejoice, 즐거워합니다.
뭐 때문에? Because of야. 뭐뭐 덕분에야. 즉 요게 동사인데 are가 동 여기서는 are가 동사고 여기서는 rejoice가 동사고 뭐 because of your judgment야. 당신 그 심판 덕분에, 예? 즐거워합니다. O Lord, 주님이시여. Lord Almighty, you are ruler of all the earth. You are much greater than all the gods. Lord Almighty, 전능하신 주님이시여. You, 당신, 요게 이제 주어야. 당신께서는 are ruler야. 통치자입니다. 누구의? Of all the earth. 온 땅에. You are much greater. 당신은 더 위대하십니다. Than 이하보다. All the gods. 모든 잡신들보다 더 많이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이 문장이 보면 짤막짤막해서 이 헷갈릴 일은 없어요. 근데 보다 우리말로 잘 그 원어 뜻대로 어, 들어 해석하느냐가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이제 여기 그 문장이 짤막짤막할수록 강함이 느껴지죠. 이 성경에서는. The Lord loves those who hate evil. He protects the lives of his people. He rescued them from the power of the wicked. The Lord. 주님께서는 loves, 사랑하십니다. Those를. Those들이, those가 누구냐면 who hate evil. Hate evil. 그 악을 싫어하는 사람들을 사랑하시며 또 he protect, 그분께서는 protect, 보호하십니다. The lives, 생명을. 누구의? Of his people. 당신 백성의 생명을, 목숨을 보호하시고 또 he rescues them. 그분께서는 rescues them. 그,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어디에서? From the power. 힘에서. 누구의? Of the wicked. 사악한 놈들의 그 권세에서 구하십니다. 그들을. 그 의로운 사람들, 또 미워하는 그 악을 미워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 이런 얘기죠. 그래서 light shines on the righteous and gladness on the good. Light, 빛이 shines, 요게 동사야. 빛, 비칩니다. 빛이 비추죠. 어디에? On the right. 의로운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시고, 빛이 비치고, 그리고 gladness, 기쁨이 on the good, 선한 사람들에게 비춥니다. 여기서 light shine, glad, gladness shine이에요. 그러니까 shine이 생략된 거라고 봐야 돼. 여기서 같은 형태잖아. 그러니까 눈이 이렇게 이렇게 보인다고.
All you that are righteous be glad. 아, because, 아, 여기 이제 넘어가니까 all you that are righteous야. 그래서 all you that이야. 근데 all you가 누구냐면 that으로 서, 설명하는 거거든. All you, 여러분 모두야. 근데 that 써서 are righteous야. 의로운, 의로운 여러분 모두는. 근데 여기 be가 나왔어. 이, 이건 be가 나오면 이 be는 원형이란 말이야. 그냥 이 중간에 원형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조동사가 있어야 원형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비동사에. 그러니까 비동사가 is, are, 또 뭐야? 아, is, am, are 이거죠. <laughs> 현재로서. 그렇지. 근데 이 be가 나왔단 말이에요. 원형이 나왔어. 그러면 이 앞에 문장하고 뒤에 문장이 나눠졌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all you that are righteous가 여러분, 여러분 모두야. 여러분 모두는 be glad야. 기뻐하라야. 명령문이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응? 여러분 모두인데 누구야? are righteous야. 의로우신 여러분 모두는 be glad. 기뻐하십시오. 이 얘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딱 뭔가 찾아내는 거야. 눈에 이렇게 탁탁 들어와야 돼. 이제 세면 자꾸 자꾸 들어와. 기뻐하십시오. 아유, 아유, 자동으로 돈다 또. 아, 자, 왜, 왜 기뻐하냐면 because of 이것 때문이야. of 다음 것 때문에 기뻐하라는 거야. 덕분에. Because of what이야. what, what 덕분이야. 그러니까 because 좋은 일일 경우에는 because가 나오면 그냥 덕분으로 해석하시는 게 우리말에 맞다고 제가 말씀드렸지. 때문이라고 하지 말고 what 덕분이야. What이 뭐냐면 the Lord has done. 주님께서 하신. 여기서 has done이야. 완료로 썼잖아. 그러니까 확실히 하신 거지. 그러니까 주님께서 하신 것 덕분에, 덕분에, 덕분으로 기뻐하십시오 이거야. Remember what the Holy God has done and give thanks to Him. Remember what, what을 기억하십시오. What이 뭐냐면 the Holy God, 거룩하신 하나님이 has done, 또 똑같이 has done, 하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And 그리고서 기억하고서 give thanks 하는 거야. give 하는 거야. Remember하고 give 하는 거야. 감사를 드리십시오. To him, 그분께. 자, 그렇게 해서 구십칠 장이 끝났습니다.
God. God the ruler of the world. 하나님이야. 하나님인데 누구냐 하면 the ruler야. 통치자야. Of the world. 세상의 통치자이신 하나님. Sing a new song to the Lord. He has done wonderful things. Sing a new song. 노래를 부르십시오. 무슨 노래? A new song이야. 이런 걸 한 단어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냥 새로운 노래, 새 노래. To the Lord. 주님께 새 노래를 불러드리십시오. He has done. 그분께서는 has done. 하신 거예요. 확실하게. 완료야. Has done. 하셨습니다. Wonderful things. 놀라운 일들을 하셨습니다. By his own power and holy strength, he has won the victory. By his own power. 당신의 그 힘과 and 거룩한 힘으로. 그러니까 권세와 그분의 권세, 이제 같은 뜻인데 파워나 strength나 같은 힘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말에 맞게 이 힘을 음, 여기서 하나는 똑같이 힘, 힘 하는 거는 좀 촌스럽잖아. 그러니까 by his own power, 그분의 권능과 and holy strength, 거룩한 힘으로. 그래서 여기까지가 strength가 수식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he, 요게 이제 he가 주어가 되는 거고, 권능으로 그분께서는 has won. 여기도 완료야. win, win의 과거, 과거 분사 has가 붙었어. 그러니까 하신 거란 말이죠. 확실하게. 왜 시제를 여기서 자꾸 쓰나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완료로 썼다. 그러면 확실한 거다. 이렇게 머릿속에다 아주 박아 놓으셔야 돼. 그분께서 확실히 승리하셨다는 거야. 얻었다는 거야. The victory, 승리를 하셨습니다. The Lord announced his victory. He made his saving power known to the nations. The Lord, 주님께서는 announced, 발표하셨어. His victory, 당신의 그 승리를 알리셨습니다. 그리고 He made his saving power. 그래서 그분께서는 made, 만드셨어. saving, 그러니까 파워를, 파워를 알게 하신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known이니까 이 known은 그 know의 과거 분사로 나왔잖아요. 그럼 과거 분사는 뭐라 그래요? 분사는 형용사, 형용사다. 그러니까 알게 하신 거다. 힘을 알게 하셨다. To the nation, 민족들이 알게 하셨다. He kept his promise to the people of Israel.
예, with uh, loyalty and constant love for them. He, 그분께서는 kept his promise, 어, 지키셨어. To the people, 백성에게. 백성이 누구냐면 of Israel. 그러니까 the people of Israel도 한 단어로 꼭 이럴 때는 한 단어로 보시라는 거야. 그래서 그분께서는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근데 뭘로 약속을 지키냐면 어, loyalty와 constant love, 그러니까 충실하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서 약속을 지키셨다. 누구에게? For them, 그들에게. 그들, 아, 이것도 안 보였구나. 에, he, 여기, 여기, 아, 여기서 안 보였죠. He kept, 그분께서는 지키셨어. His promise, 약속을, 당신의 약속이야. 근데 여기 항상 영어는 또 한 번 제가 말씀드리면 항상 소유를 중요한다. 누가 한 건지를 꼭 알려준다. 누구 건지. 그래서 꼭 소유격을 같이 써주는 거예요. 뭐 his, your, 또 her, 그 다음에 my, 또 its, its, its. 사물일 경우에 its. 꼭 그걸 명시해서 쓴다. Their. 이렇게. 누구 거야? 우리는 그걸 안 써. 소유를. 그렇죠? 말할 때, 글, 문장 쓸 때 안 쓰는데 영어는 꼭 소유를 넣어준다는 거. 분명하게 해주, 해준다는 거. 그래서 여기도 그분의 약속이라 꼭 쓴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소유격이 계속 나오잖아요, 문장에서. 그러니까 그럴 때마다 그건 꼭 뭐 해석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우리 우리 언어에 우리 한국어에 맞게 넣을 때 있고 뺄 때 있고 그렇게 해석해서 쓰시라 이거야. 늘 그거는 해석할 때. 그러니까 그분께서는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To the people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에게 뭘로? 뭐 어떻게 약속을 지키셨느냐? With loyalty와 constant love로. 충실함과 영원한 사랑으로서 for them, 그들에게. for는 뭐 꼭 위에서 뭐 그렇게 꼭 위에 위에 쓰지 말고 그 때에 따라서 이렇게 뭐 그들에게로 해도 되고 그 우리 말에 맞게 하시면 돼. All people everywhere have seen the big victory of our God. All the people이야. 아, 아니구나. All people이네. All people. 모든 사람들. Everywhere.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have seen. 봤습니다. 여기도 완료야. 봤습니다. The victory of our God. 우리 하나님의 승리를 봤습니다. 자, 미리 조절 좀 하고.
Sing for joy. 그래서 이제 봤으니까 Sing for joy to the Lord all the earth. Praise him with uh, songs and shout of joy. Sing for joy. 기쁨으로 노래 부르시오. To the Lord. 주님께 불러드리십시오. All the earth. 어, 불러드려라. All the earth. 온 땅아. Praise him with song. Praise him. 그분을 칭송하라. With song. 노래들, 노래로. 그리고 and shout. 외쳐라. Of joy. 기쁨으로 외쳐라. 기쁨을 외쳐라. Sing praise to the Lord. Play music on the harps. Sing praise. 찬양의 노래를 불러드려라. To the Lord. 주님께. Play, 아, play music. 음악을 연주하라. On the harp. 하프로. Blow trumpet and horns and shout for joy to the Lord our King. Blow trumpet and horn이야. 트럼펫과 그 나팔과 그다음에 horn. 이건 horn은 뿔이잖아요. Horn은 뿔이야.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 지금도 그런 게 간혹 있긴 하지만 옛날에는 뿔을 갖다가 그걸로다가 나팔처럼 불었어요. 그래서 트럼펫과 horn을 같이 나온 거야. 그래서 그냥 나팔을 불어라. 뿔과 뿔로 된 나팔과 그냥 나팔을 불어라. 그리고 shout for joy, 예, 기쁨으로 외쳐라. To the Lord, 주님께 기쁨으로 외쳐드리십시오. Our King, 우리의 왕이신 주님께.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님께서 승리를 하신 거에 대한 거를 지금 계속 표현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는 거를. Roar, sea and every creature in you. Sing earth and all who live on you. Roar, 함성을 질러라. Sea, 바다야. 그리고 바다하고 그리고 뭐냐면 every creature in you. 내 안에 있는 모든 그 피조물들을. 아, 이거야. 바다야. 그리고 내 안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아 같이 함성을 질러라. 이런 얘기예요. 그 sing, 노래 불러라. Earth, 땅이요. 그리고 and all who live on you. On이야. 여기선 땅이 위이기 때문에 on이 붙인 거예요. 너, 너 위에서, 너, 너의 위에서 사는 모든 이들아. 땅과 내 위에 사는 모든 생물들 얘기하는 거지. 사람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생물들아.
노래를 불러라. 하나님께 노래 불러라 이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위대하신 분이고 승리하신 분이고 하니까 노래 불러라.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생물, 모든 만물이, 응? 외치고 노래 불러라. Clap your hands, you rivers, you hills, sing together with joy before the Lord, because he comes to the rule, 아, comes to rule the, rule the earth. 아, 조절 좀 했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바다하고 또 땅에다가 했고, 그 다음에 clap your hands, 손뼉을 쳐라. You rivers, 너희 강들아. 이제 강한테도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 강들아야. You, you river가 you 너희 강들아야. 강 똑같이 you를 한 거야. 강조하는 거. 그리고 you hills, 너희 산들아. Sing together, 함께 노래 불러라. With joy, 기쁨으로 before the Lord, 주님 앞에서. Because, 왜냐하면 he comes to를, 그분이 통치하러 오신다. 여기서 comes to를 한 단어로 꼭 이렇게 보시라 그랬어. to가 붙어서 동사 늘어지는 거니까 comes to를 오신다. 통치하러 오신다. The earth, 땅을. 그분께서 땅을 통치하러 오시니 기뻐 노래 부르고 손뼉치고 하라 이거야. 강과 그리고 산들아, 다 만물한테. He will rule the peoples of the world with justice and fairness. 그분께서는 will rule, 통치하시, 다스리실 거다. 다스리실 겁니다. The peoples of the world. 세상의 백성들을 다스리실 겁니다. 뭘로써? With justice and fairness. 정의와 공정으로, 공정함으로. 이렇게 해서 또 한 페이지가 끝났습니다. 오늘은 그죠? 하나님, 최고의 하나님이시고 또 세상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칭송하는 내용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뿐만 아니라 우주 만물 전체에게 하나님께 의인화해서 다 그 생명이 있다고 보고 이렇게 한 거에 시, 그 이 기도하시는 분이, 아, 오늘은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생각하면서 하루 삽시다. 내일 뵙겠습니다.